야, 이걸 얼마 만에 듣는 겁니까? 예, 이분들도 이분들의 근황이 사실 더 궁금했는데, 자, 거인사생 박정태 부산MBC 야구 해설위원, 염종석 부산MBC 야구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두 분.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예, 박 의원님 어떻게 잘 사셨습니까?
<laughs>
아 진짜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정말 그 한 시즌 동안 정말 열심히 달렸는데
네네.
예.
시즌이 마치다 보니까 너무 마음도 허하고
네.
음.
굉장히 좀 이렇게 한 이, 삼 개월 동안 그냥 집에서 방치된 듯한.
네네.
<laughs>
염 의원님은 어떠셨어요? 염 의원님 아무래도 동의과학대 감독하고 계시니까.
예, 저는 많이 바빴지.
예. 어, 학생들 선발한다고 좀 바쁘세요 지금도?
그렇죠. 뭐 서울, 부산 뭐 찍고 대구까지 뭐 광주도 가고 인천도 가고 온데 다 다녔어요.
어. 에. 그래도 그 야구에 대한 목마름은 있잖아요, 해설위원으로서.
그렇죠. 예.
네. 그 뭐 스토브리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이천이십사 시즌 끝나고 구승민, 김원중 어디 가나 되게 걱정 많이 했거든요. 뭐 사 년 팔십억 나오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 뚜껑이 열렸습니다. 지난달 십일 우완 마무리 김원중 선수 사 년 총액 오십사억, 그리고 우완 불펜 투수 구승민 선수와 이 플러스 이, 이 플러스 이 년 최대 이십일억 원 계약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롯데자이언츠는 굉장히 좀 짭짤했다.
음.
그리고 이 선수들은 조금 에, 너무 봉사한 거 아닌가? 이런 <laughs> 느낌? 어떻게 보세요?
해필이면 이제 이십사 시즌에 김원중 선수는 뭐 부진했다, 아니면은 아주 좋은 성적이었다, 뭐 조금 어중간한 뭐 성적이었고 시즌 내내 보면은 좀 좋았다 안 좋았다 하는 좀 기복이 있었는데 구승민 선수는 확실히 올 시즌에 좀 안 좋은 모습이었거든요.
네. 네네. 음.
음.
뭐 해필 그거 좀 에프에이 되는 해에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우리가 생각했던 이때까지 활약해줬던 생각을 해보면은 좀 작다 이런 느낌은 분명히 팬분들도 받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 해해. 음. 네.
하지만 다행인 게 롯데 팬들은 결국에는 이제 최준용 선수가 수술 후에 내년에 이제 마운드에 서겠지만은 구승민, 최준용, 김원중 뭐 불과 한 이, 삼 년 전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죠? 그 시, 그 시즌 때 잘했던 그 모습들이 내년 시즌에 보여준다면 롯데의 가을 야구 진출은 확률이 훨씬 올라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음. 네네.
음.
조금 이따 또 얘기하겠지만은 정철원 선수가 두산에서 또 트레이드 되어오면서 불펜진이 우리가 기대치가 엄청 올라가
맞죠, 맞죠. 네네.
어.
버렸습니다.
예
예. 내년
음.
예.
시즌 기대가 됩니다.
네. 박 의원님은 어떠세요?
사실 에프에이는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저도 사실 뭐 에프에이에 굉장히 좀 실패적인 그런 경우였는데 <laughs> 예, 굉장히 좀 이 에프에이 하기 전에는 선수가 부담이 많아요.
아우, 마음이 아프네요, 갑자기. 위원님, 아, 옛날 생각하니까. 예.
예
예, 예.
부담이 많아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김원중 선수도 그렇지만 특히나 구승민 선수는 굉장히 부담에 대한 그리고 또
예. 음.
음.
체력 여러 가지의 또 그 많은 쓰임에 의해서 그런 부분이 오지 않았나 생각해서
네네.
음.
사실 김원중 선수도 많이 받지는 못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김원 구승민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좋지 않는 이 연봉 협상이었는데 어쨌든 어, 연봉 협상을 하고 난 뒤에는 마음은 내년에 좀 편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좀 더
예. 네네.
음.
좋은 모습으로 또 다른 제이의 그 에프에이가 되어서 정말 많은
음.
예예.
돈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예.
예.
지금 부담이 컸을 텐데 말입니다.
이, 그러니까 롯데의 레전드 선수로서 예, 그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음.
아, 예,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네.
돈 적게 받으니까.
그런데 뭐 어쨌든 팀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예.
음.
예, 모구단도 지금 좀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런데 그 와중에 이렇게 선수들이 팬들을 위해서 먼저 나서가지고 손 내밀어주고 그렇게 해서 팀에 잔류해서 앞으로 초심으로 돌아가겠다.
음.
그리고 김원중 선수 머리 잘랐어요.
어유, 제가 뭐 <laughs>
훨씬, 훨씬 잘생겼던데.
시원하게 잘랐대. 예. <laughs>
<laughs> 그죠.
아니 그 잘생긴 얼굴을 왜 이렇게 숨기고 다니는 거야. 그죠?
아니요, 머리가 길어도 잘생겼지만 제가
예. 네.
예.
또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이 계속 머리를 이렇게 만져요.
예.
음.
그러면 신경이 머리 쪽으로 가니까 집중이 조금 더 안 되지 않겠나 그런 또 아쉬움도 있고 했어요.
예. 예, 예, 예.
어 예.
어쨌든 머리 만지는 건 좀 덜 볼 수 있을 것
<laughs> 예. 이제는 그
<laughs>
같아서.
부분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예.
네네네네.
예. 그다음에 어 이 롯데 자이언츠의 임준섭, 이학주, 이인복, 오선진 선수가 방출이 됐거든요. 모두 올 시즌 일 군에서 뛰었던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방출이 됐는데 또 뭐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뭐 임준섭, 오선, 아, 이인복 선수 뭐 투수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임준섭 선수가 뭐 이천십이 년 기아 타이거즈에서 프로생활 시작했죠.
네.
에스에스지, 랜더스, 한화 뭐 거치면서 이제 작년에 방출이 되면서 올해 롯데에서 이제 손을 뻗어서 같이 해보자 하고 왔는데, 역시 참 이게 나이가
음.
쉽지 않죠.
들면서 그죠.
예.
이 실력이라는 거 뭐 체력적인 한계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반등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임준섭 선수 올 시즌 그래도 롯데에서 좀 큰 활약이라기보다는 뭐 솔솔찮은 활약은 했습니다.
음.
스물네 경기 등판하면서 방어율은 좀 좋지 않았지만 칠 점대였는데, 어쨌든 조금 더 나이가 들면 항상 이제 생각되는 게 그겁니다.
음, 음.
완벽하지 않으면은 결국 이렇게 뭐 방출을 당한다든지 팀에서
음.
음.
쫓겨난다든지 하는 게 좀 나오는데, 참 안타깝지만 어쨌든 올 시즌 스물네 경기 등판하면서 요게 마지막 시즌이 될지 뭐 다음에 또 어떤 팀을 찾을지 모르겠지만 뭐
음.
네네.
고생했다 말해주고 싶고요.
이인복 선수예요.
이인복 선수는 참 저도 이군의 코치할 때 <laughs> 예, 선수로서 좀 이렇게 같이 대하고 했었는데 참 안타까운 마음은 있습니다.
예, 예.
안타까운 마음은 있고, 근데 본인이 결국에는 어, 포크볼, 싱커, 뭐 변화구도 잘 던지고 하지만은 결국에는 빠른 패스트볼의 어떤
음. 네네.
음.
볼의 위력이 떨어지면서 올 시즌은 정말 좋지 않았죠.
예.
여덟 경기 등판했고 방어율이 뭐 구 점대 방어율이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수술 한 번은 한, 어, 기억, 기록, 어, 기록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롯데에서 좀 큰 결단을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인복 선수도 다른 팀에서 둥지를 좀 찾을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소식은 없어요.
예, 예.
네. 이학주 선수나 오선진 선수, 오선진 선수는 키움에서 좀 불렀습니다, 박 의원님.
어, 지금 이학주 선수는 충암고를 졸업하고 미국으로 진출해서 시카고 컵스 산하 마이너리그를 뛰었는데,
예. 그때 당시 뭐 굉장히 유망주였죠.
그렇죠.
네.
그리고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이 순위로 삼성 라이온즈 지명됐고, 그리고 케이비오 리그 입문했었는데 어쨌든 이천이십 시즌을 앞두고 트레이드를 통해 롯데로 이적했습니다.
음.
그리고 사십삼, 사십삼 경기에 출전해서 타율 이 할 육 푼 삼 리인데 사실 조금 저조했어요.
음.
예
네네네.
그리고 사실 수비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었고,
예.
음.
음.
그런 부분에서 보면 어쨌든 오선진 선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백업으로서 굉장히 저는, 저도 기대를 많이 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사실 이 제가 선수 생활을 십사 년을 했는데 이 출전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예, 이게 넣, 넣었다 빠졌다 이런 부분들이
아, 경기 출전 시간. 네.
음.
정해지고 정해지지 않고 이런 정리가 되지지 않으면 선수가 그렇게 기량을 자기 기량을 이렇게 뽐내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음. 네네.
아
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예예. 음.
어쨌든 그 팀에서 고참에 대한 이 중요성은
네. 음.
음.
굉장히 필요로 하는데 자꾸 고참이 이렇게 일찍 나가고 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는 부분들도 좀 있지 않을까
음.
음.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뭐 백업 선수긴 하지만
음.
예.
고참급 선수가 팀을 좀 한번 지켜주는 것도, 그러니까 더그아웃에 있는 것도 굉장히
음.
어, 저 굉장히 그리고 또 올 한 해는 저는 김민성 선수가 이 사, 예, 이게 사실 성적이 이 좋지 않는 선배라도 이 리드를 좀 해줄 수 있는 더그아웃의 분위기를 잘 잡아줄 수 있는 이런 고참의 선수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큰데, 음. 음, 음, 음. 계속 이 군에 있었어요. 음.
음.
네네네.
기아를 보게 된다면 양현종 선수라든지 최형우 선수라든지 이런
아.
근데 워낙 잘하니까 그 선수들은.
선수들이 예, 잘하는 선수도 있지만
<laughs> 음.
네네.
기아에도 잘하는 선수도 있지만 우리가 봤을 때 제가 고참이었을 때도 좀 이렇게 성적은 떨어지지만 선수들을 이 다독거리고
음.
음
굉장히
네네.
독려하고.
불안해합니다. 요즘은 엠지 선수들이 롯데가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부분에서는 성적 이외에 위안을 받고 좋은
예예.
음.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런 선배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런 역할도 필요한데요.
그러니까 지금 나간 선수들 다 이제 고참급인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다.
예, 그런 부분. 아, 예. 예.
근데 이제 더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두산 베어스하고 롯데 자이언츠 간의 깜짝 트레이드 이 대 삼. 요 투수 정철원, 내야수 전민재 선수 롯데 왔고요. 그리고 최우인, 외야수 김민석, 추재현 선수가 두산으로 갔습니다. 이게 과연 누가 더 계산기 두드려 봤을 때 조금 더 이익이냐 라고 하는데 일단 정철원 선수 아까 언급했으니까 염 위원님부터 말씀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신인왕 출신이지 않습니까? 그죠?
네네.
신인왕 출신이고 군복무까지 마친 상태고 우리 또 롯데도 생각하면 김민석 선수 참 보물인데 그죠?
그렇죠. 아, 추재현, 네.
인기도 많고
음.
예.
<laughs> 되게 아끼는 선수인데 추재현 선수는 사실 소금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언젠가는 또 주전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선수인데 지금 어떤 팀이 뭐 계산기를 어떻게 굴려서 누가 더 좋은 선수를 영입했다 이런 거는 한두 시즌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은 됩니다.
네네.
워낙 뭐 거물급이라기보다는 신인급에서 사실 팀에서 이 선수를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뭐 좋은 선수들이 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김민석 선수와 정철원 선수의 트레이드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다른 트레이드까지 다른 선수들까지 이제 좀 판이 커진 것 같은데요.
예, 예.
결국 롯데에서는 뭐 구승민 선수와 김원중 선수가 뭐 에프에이로서 우리 롯데에서 잘 잡았지만은 그래도 최준용 선수의 어떤 부상 이력이라든지 그리고 구승민 선수가 확실하게 올 시즌 조금 구위라든지 이런 게
네네. 네. 음, 음.
음.
떨어졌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런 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보강 뭐 이렇게 봐지는데 결국에는 이제 김태형 감독과 좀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김태형 감독이 롯데자이언츠 감독으로 오기 전에 두산에 있을 때
음. 네네.
예, 그랬지.
어, 이 정철원 선수가 마무리 투수도 맡으면서 잘해줬고요.
음.
네네.
거기에 어떤 김태형 감독과의 호흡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제 김태형 감독이 좀 찍은 것 같고요. 그리고 내야수 전민재 선수를 데려오는 거는 결국 어, 올해도 그랬지만은 유격수가 사실 좀 중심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롯데는 이학주 선수도 뛰었고 많은 선수들이 어, 유격수에서 활약은 했지만은 정확하게 올 시즌에 롯데자이언츠의 유격수는 누구다 할 정도로 활약을 해준 선수는 없다고 보거든요.
네네. 음. 네네네.
음.
전민재 선수도 마찬가지 김태형 감독이 있을 때 눈여겨본 선수, 딱 김태형 감독이 찍은 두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서 이제 두산에서도 김민석이라는 큰 어떻게 보면은
음.
네.
선수를 좀 찍은 것 같거든요. 예.
김민석도 아깝지만 추재현도 이제
그렇죠.
음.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뭐 탈 수 있는 딱 그 상황에서
예. 참 김민석 선수는 어떤 컨택 능력이라든지 게임의 어떤 흐름의 센스라든지 이런 게 참 좋은 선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추재현 선수는 앞으로 어느 팀에 가더라도
예. 음.
음.
주전 한 자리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능력치가 있는 선수인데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 선수니까 상당히 아깝죠.
그렇죠. 이게 다 가지면 좋은데 결국은 우리 걸 내줘야지 또 갖고 올 수 있는 거니까.
예. 우리 팬분들이 조금 정철원 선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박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박 의원님 김민석 선수 굉장히 높게 평가했는데 너무 놀라시더라고요.
아, 저는, 저는 사실 이제 십사 년간 롯데맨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laughs>
아, 저 롯데 자이언츠의 선수로 들어오면 그날부터 굉장히 그 관심, 관심 깊게 봅니다.
애정을 갖고, 예.
네네.
관심 깊게 보는데 박준혁 단장도 이번 트레이드는 굉장히 고민을 했지 않겠나라는, 왜냐하면 팬들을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없는데 어쨌든 롯데 미래로 꼽혔던 김민석을 내줬습니다.
음.
내줬고 우투좌타 외야수 김민석은 이천이십삼 년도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삼 순위로 롯데 입단해서
음.
음.
사직 아이돌로 불렸어요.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입단 첫 해 백이십구 경기에서 이 할 오푼 오리 사백 타수 백이 안타 삼 홈런 삼십구 타점.
그렇지.
어, 그리고 고졸 신인 중 역대 여덟 번째 데뷔 백 안타를 쳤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한 추재현 선수도 언제라도 터질 수 있는 이 타자로 가능성을 팬들을 굉장히 인기를 많이 받았었죠. 상무에 제대하면서.
네네, 그랬었죠.
그리고 두산으로 보낸 것은 불파, 불펜 보강의 시급성뿐만 아니라 윤동희 레이예스가 버티는 롯데 외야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잡았다라고 판단했겠죠. 네.
예, 들고 이번 이 트레이드는 롯데 박준혁 단장은 제 생각으로는 현재 팀에 가장 필요한 선수를 고려해서 트레이드를 진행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어쨌든 저는 정철원 선수, 전민구 선수는 좋아합니다.
음. 아. 예예.
음.
굉장히 좋은
<laughs>
<laughs> 이제 오니까 또 좋아하게 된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실컷 김민석 추재현 얘기해놓고 좋아요 저는.
<laughs> 예.
예, 좋아하는데 어쨌든
예. <laughs>
예.
저는 개인적으로 추재현 선수의 스타일도 굉장히 리드오프로서 좋아했었고,
네.
음.
네네네.
저는 특히나 김민석 선수의 팬입니다.
아, 예, 예.
예, 팬이기도 하고
음.
그치.
굉장히 롯데 자이언츠 미래를 빛내주지 않았겠나, 앞으로
음.
음.
굉장히 좀 자리를 잡아주지 않겠나라고 했는데 어쨌든 잘했으면 좋겠고 두산 가서, 그리고 정철원 선수와 전민구 선수가 롯데에서 내년에는 정말 잘해서 박준혁 단장뿐만 아니라 김태형 감독의
네네. 음.
음.
네네.
굉장히 기대에 보답을 해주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굵직굵직한 뉴스가 딱딱 눈에 띄는 게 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재계약 얘기를 해볼 텐데 빅터 레이예스하고 찰리 반즈 선수 재계약에 성공했습니다.
예.
진짜 많은 팬분들이 바라던 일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 빅터 레이예스 선수에 대해서 좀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 볼까요? 예.
예, 박 의원님, 빅터 레이예스 선수. 뭐 레이예스 선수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위원님이.
아, 저는 이제 예, 예, 김동현 캐스팅님과 지금 전지훈련 때부터 봤지 않습니까?
처음 딱 봤을 때 터, 터졌다 이렇게 했어요. 네, 전지훈련 때 처음 배팅 케이지에서 배팅하는 거 보고 어떻게 저렇게 좋은 친구를
아.
그렇죠.
데려왔냐고.
저는 타격에 보는 눈은 있습니다.
음.
예, 우리 저 데,
<laughs> 그때부터
<laughs> 결과적으로 봤을 때.
댓글창에 베네수엘라 박정태라고.
알아봤습니까? 아.
예.
네.
<laughs>
<laughs>
아, 정말 이렇게 이 제가 팬이기도 하지만 이 선배인 입장, 롯데 자이언츠 선배인 입장에서 보면
음.
예.
빅터 레이예스는 굉장한 선수다. 그리고
음.
음.
기본기를 굉장히 잘 배웠고 인성까지 좋은 그런 용병 선수가 아닌가.
음.
그리고 이십사 시즌이 백사십사 게임 전 게임에 출전하면서 삼 할 오푼 일 리를 쳤어요.
아.
이백이 안타, 이 최다 안타도 기록을 갱신을 했습니다.
예. 아,
음.
대단했죠.
이백이 안타의 최다 안타 이 기록이지 않습니까?
네네.
기록이고 간결한 스윙과 컨택 능력을 바탕으로 케이비오 리그 최다 안타 신기록을 달성했는데 박준혁 단장의 이야기는 레이예스는 먼저 팀을 먼저 생각을 한대요. 어,
음.
어.
그리고 올 시즌 전 경기를 출전한 투혼을 보여줬고 타격 각 부분에서 우수한 성적을 기록했다고 하고 야구를 대하는 태도가 팀 동료에게 특히나 기감을
음. 음.
음.
주는 선수라는 부분에 있어서 내년에도 이 타격 성적에 뿐만이 아니라 타격의 리더로서
음.
음.
롯데 자이언츠를 이끌어주지 않겠나라는 그런 기대를 저는 해봅니다.
아.
그러니까 붙박이 사 번 타자가 그냥 쳤다 하면은 클러치 능력이 있다는 거.
예.
음.
이 진짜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 진짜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우락부락하지
예.
예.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근데 이야기를 걸으면 말 한마디 잘 못해요.
아.
사람이 참 그렇게 순수하고
아,
수줍은
착해.
예.
젊은 친구인데
스타일인가 보군요. 예.
아.
이게 나이가 가늠이 안 돼서 그렇지.
그 <laughs> 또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잘생겼어요.
<laughs> 예,
아 잘생겼습니다.
예, 잘생겼습니다.
잘생겼어요.
예.
네네.
예.
예, 너무 멋진 선수라 생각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찰리 반스 선수는 재계약 성공했는데 에런 윌커스는 아무래도 나이 때문인가요? 재계약은 실패했는데 어, 더, 곁들여서 터커 데이비슨 선수까지 좀 짚어주세요, 염 위원님.
음.
찰리 반스부터 얘기해 볼까요?
일단 반즈 선수가 이제 계약을 함으로써 그죠.
네네.
윌커스 선수가 빠진 상황에서 뭐 어떻게 보면 롯데 팬들이 좀 안도의 어떤 한숨을 쉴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 어, 반즈 선수의 삼 년간 어떤 기록을 보게 되면 올 시즌 이제 중간에 조금 한 달 정도 결장은 있었지만 큰 부상 없이 시즌을 잘 소화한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용, 외국인 선수 없죠.
예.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뭐 저 롯데뿐만 아니고 어느 팀이든 어, 외국인 투수는 일, 이 선발입니다. 원투 펀치거든요. 그럼 원투 펀치 하면은 제가 항상 중계하면서 얘기는 많이 하는데 이닝 이터로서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런 면에서 리그 최정상급 투수라고 볼 수 있어요. 반즈 선수가 삼 년간 리그에서 최다 이닝과 그리고 최다 퀄리티 스타트 오십삼 회를 오십일 회를, 오십삼 회를 기록을 했거든요.
네네. 음.
음.
올해는 조금 뭐 아까 얘기한 대로 한 달 정도 부상을 당하면서 이십오 경기 선발 등판에서 백오십 점 이 이닝 구 승 육 패, 평균 자책점도 삼 점 중반대로 하면서 아주 좋은 기록이죠.
아, 네.
그죠? 단지 이제 팀이 조금 들쭉날쭉한 면이 있다 보니까 구 승 육 패 승수가 조금 아쉬운 면이 있지만은 그래도 확실히 이 년 이 년째보다는 올 시즌 좋아졌던 거는 탈삼진 능력입니다.
음. 음, 음, 음.
이, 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한 자릿수 탈삼진을 뭐 기록할 정도로 구이닝당 따져보면요.
음, 네네.
근데 올 시즌에는 열 개 이상의 어떤 삼진을 잡는 삼진율을 보였거든요.
네네네.
그런 면에서는 한 달 정도 결장은 있었지만은 충분히 좋은 선수다 뭐 이렇게 뭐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롯데에서 어떤 대우를 잘 하면서
음, 음.
음.
어, 윌커슨 선수가 빠졌지만은 그래도 어, 반즈 선수라도 계약을 해서 어, 팬들은 상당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리고 윌커슨 선수는 뭐 빠졌지만 터커 베이, 데이비슨 선수라는
예. 데이비슨. 아, 요 선수가 굉장히 좀 여러 가지 평가가 있습니다.
확실히 어, 외국인 선수는 사실 스펙을 안 따질 수가 없습니다.
음.
어떤 메이저리그에 대한 스펙이라든지 마이너리그에서 어떤 기록을 했는지 이렇지만 데이비슨 선수는 메이저리그 기록은 없다고 좀 봐야 됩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네.
조금밖에 없었는데 근데 트리플 A에서 아주 꾸준하게 선수생활을 했거든요.
어. 음.
트리플 A의 어떤 팀들의 이 선수들의 어떤 이 지, 그 상황을 보게 되면은 한국과 아주 비슷한 수준이라고 케이비오 리그는
네네.
아.
보거든요.
네네.
거기서 어, 데이비슨 선수가 꾸준하게 선발 등판을 해오면서 좋은 기록들을 지금 가져왔거든요.
예예. 음.
그런 면에서 롯데에서는 좀 그 선수에 대한 기대치, 선발 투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결국에는 일, 이 선발 투수를 맡아줘야 되는 게 외국인 선수인데 데이비슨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대한 어떤 어, 기록은 없지만은 트리플 A 한국 리그와 비슷한 수준의 어떤 리그에서 선발 등판을 꾸준하게 해오면서 기록을 올렸다는 것 자체에 조금 기대감을 가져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터커 데이비슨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더가 주목이고 어, 백사십 대 중후반의 이제 직구. 근데 뭐 횡으로 종으로 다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구위가 상당히 좋은데 아, 이 선수가 뭐 글쎄 내가 볼 때는 에런 윌커슨 좀 나을 것 같다 뭐 이렇게 평가하는 분들도 있던데
음.
그게 결국에는 이제 뭐 스펙이지 않겠습니까?
위원님은 어떻게 평가하세요? 아, 스펙.
예.
음.
예.
이 데이비슨 선수의 기록들을 뭐 우리가 기록만 살펴볼 수 있지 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모르지 않습니까?
예.
아, 예예.
그죠? 항상 외국인 선수는 사실 우리가 말하는 복불복입니다.
네, 맞아요.
뚜껑을 열어봐야 되고 시즌을 겪어봐야 되기 때문에 에런 윌커슨 선수보다 데이비슨 선수가 좀 위에 있다 생각을 하고 보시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예, 예.
예. 어, 다음은 그 롯데 자이언츠 안방인 부산 사직구장 얘기를 좀 해볼 텐데 여기 성담장을 철거를 했다라는 소식인데, 예.
음.
이게 보니까 어, 원래 기존 사직구장 담장 높이가 사 점 팔 미터인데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투수들 피홈런 줄이려고 높이 육 미터에 이르는 보조 펜스를 설치를 했었습니다. 이거 성담장이라고 불렸는데 이거를 철거를 했다고, 예. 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요, 박 의원님.
네, 어, 철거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어. <laughs> 저는 이제 빅볼을 선호합니다.
네, 중계하시면서도 박 의원님. 네네.
예, 홈런도 많고 또 역전 가능한 그리고 또 게임을 분간하지 못하는 그런 게임을 원합니다.
음. 음.
네네.
팬들도 굉장히 그걸 선호하더라고 보니까.
네.
근데 기존 사직구장의 담장 높이가 사 점 팔 미터지 않습니까?
예예. 네.
네.
그러니까 롯데는 이천이십이 년 투수들의 피홈런을 줄이기 위해서 육 미터에 이르는 보조 펜스를 설치했었습니다.
음.
그치.
그리고 성민규 당시의 단장의 아이디어를 낸 성담장이라 불린 이 펜스가 실제로 삼 년간 피홈런을 일정 부분 억제하는 효과를 냈다고 합니다.
음.
네네.
아.
냈다고 하고, 어, 하지만 높아진 펜스가 외야 관중의 시야를 방해하고
음.
그렇죠.
또 롯데 타자들의 장타율을 함께 낮춘다는 비판도 많았습니다.
음.
많았는데 결국 이 년 만에 다시 낮아진 사직구장의 담장은 롯데 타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저는 적용할 것 같고, 어쨌든 팬들도 이 스몰 그 야구라든지
음. 음. 네네.
음.
이제 일본 야구 이런 야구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사실 부산 정서로 봤을 때는 굉장히 홈런도 많이 쳐주고 호세 있지 않습니까?
음. 아, 그럼요. 예.
호세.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런 화끈한 야구를 굉장히 원해서
예 예.
음, 음.
이번 담장 성담장이 굉장히 좀 들으면 굉장히 좀 가슴 아프겠지만 이, 이 담장을 내리는 부분들은 정말 잘했지 않나
<laughs> 네네. 음, 음, 음.
음.
그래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얘기되는 게 손호영 선수가 과연 내년에 이제 홈런 몇 개를 기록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얘기하면서 손호영 선수 보니까 일구상에서 의지 노력상을 수상했어요.
음.
예.
일구상은 뭡니까?
일구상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좀 이 노력하고 굉장히 좀 여러 가지로 좀 이 팀에 대한 이 그리고 팬들이 봤을 때
네.
음.
음.
조금 짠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일구상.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손호영 선수가 그만큼 의지 노력으로 정말 많은 것들을 예,
아, 굉장히 굉장히 했지 않습니까?
음.
기록한 올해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최다 안타 이 안타 연속 안타 이를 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 일 위가 누구였지?
그렇죠. 딱, 딱 하나에서 멈췄죠.
<laughs>
아, 안타깝습니다.
예. 아, 예. 박 의원님 안타까운 표정이 굉장히 좀 흐뭇했던 이상한 그런
너무.
아 예.
모습을 봤었죠.
아, 너무 안타까워요.
네, 너무 안타까웠죠.
<laughs> 예.
어, 피치 클락이 이제 정식으로 도입이 됩니다.
음.
위원님, 염 위원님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워낙 그 인터벌이 길어요. 특히나 롯데자이언츠 투수들이.
우리가 롯데자이언츠 경기만 중계를 하니까 좀 그런 것 같고 투수들의 어떤 성향들이거든요.
네네. 네.
음.
마운드에서의 어떤, 저도 그렇습니다. 볼을 던지기 전에 뭐 벨트를 만진다든지 모자를 한번 뭐 벗고 이렇게 한다든지, 뭐 예전에 또 우리 고 최동원 선수가 마운드에서 했던 행동들, 뭐 스타킹 이렇게 한 번씩 때리고 하는
음. 네네.
음.
그런 어떤 성향에서 나오는 건데, 결국엔 이 모든 게 케이비오에서 시간을 좀 줄이자, 팬분들이 보는 데 있어서 조금 잡동작들 줄이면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자는 취지에서 나오는 건데, 지금 미국도 하고 있고 지금 세계적인 추세이기 때문에 올 시즌에 저희가 시범적으로 운영했는데 경고만 줬지 않습니까?
음.
근데 게임 하면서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
지금 심판이
음.
음.
<laughs> 게임 진행하는데 자꾸 그래 한번 경고하고 막
<laughs> 계속 경고예요. 네네.
예.
위쪽으로 보면서 하는데 이걸 투수들이 내년에는 상당히 많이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많이 쓰이죠.
음.
물론 지금 말한 성향이 빠, 빠르게 빠르게 어떤 잡동작 없이 하게 된다면은 그런 선수들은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예.
음.
음.
올 시즌에도 봤지만은 경고가 너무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이 선수들은 사실 몇몇 선수들이 있지만 이 선수들은 상당히 지금 거기에 대한
아.
<laughs> 그렇죠.
불안감이라든지 쫓기는 생각들이 좀 있을 거거든요.
네네.
음.
이 겨울 훈련 때 좀 더 빠르게 작년에는 아, 올 시즌에는 그래도 경고로 그쳤기 때문에 적응하는 시즌이었다고 볼 수 있지만 내년 시즌부터는 이제 바로바로 볼입니다.
네네.
<laughs> 그러니까 겨울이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에이비에스 존 하향 조정되는 거 이거 저 박 의원님한테 여쭤봐야 되는데 여러분 좀 타자가 유리할까요? 좀 짧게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박 의원님.
낮으면 유리합니다.
음.
낮으면 유리해요?
예, 그리고 투수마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조금 이 하이 패스트볼을 굉장히 주축으로 던지는 투수들한테는 불리할 건데 저는
네네.
음.
개인적으로 불리합니다. 높은 게.
어.
예, 그게 낮은, 예, 높은 게 불리합니다.
아, 높은 게.
예,
어.
음.
떠오르는 타자의 스윙의 궤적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어쨌든 만약에 그런 적용을 한다면 굉장히 또 스윙 궤적이라는 이런 거 타자들이 바꿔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음. 여러 변화가 있겠네.
야구 얘기하다 보니까 뭐 삼십 분이 훌쩍 지나가네요.
예. <laughs>
여기까지 듣습니다.
예.
박정태 부산MBC 야구 해설위원, 염종석 부산MBC 야구 해설위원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갈치 아지매 만 팔천오백.